마음속에 있는 도비야의 가구를 내던지라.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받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을 깨워 기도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과학에는 열역학 제이 법칙, 일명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가만히 두면 모든 것은 질서에서 무질서로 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청소하지 않은 방이 저절로 깨끗해지는 법은 없습니다. 뜨거운 물을 가만히 두면 결국 식어버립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받고 성벽을 재건하며 큰 부흥회를 해도 가만히 둔다면 우리의 신앙은 저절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식어지고 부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느헤미야가 바로 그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십이 년 동안 예루살렘을 비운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뜨거웠던 언약들을 다 잊어버리고 영적으로 무너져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무너진 곳을 보수하고 다시 거룩을 회복하는 영적 리모델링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와서 본 첫 번째 충격적인 광경은 성전뜰 안에 대적 도비야가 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도비야가 누구입니까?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할 때 가장 악랄하게 방해하고 조롱했던 암몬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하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물건을 두어야 할 큰 방을 비워 그에게 내어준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타락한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대적이었던 죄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고 나중에는 내 마음의 가장 중요한 방을 죄가 차지하게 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하며 타협했던 세속적인 가치관, 미움, 탐욕이 우리 마음의 성전 한 구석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같은 상황을 본 느헤미야의 반응을 보십시오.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느헤미야는 도비야를 점잖게 타이르지 않았습니다. 내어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방을 정결하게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자들의 상을 엎으셨습니다. 죄와의 동거는 협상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늘 이 새벽 내 마음의 방을 차지하고 있는 도비야의 세간살이, 죄악은 무엇입니까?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아닌 염려와 세상의 욕심이 주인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단호하게 내어 던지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몰아내십시오. 느헤미야가 보게 된 두 번째 문제는 예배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까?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않으므로 그들이 도망하여 자기 밭으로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니 전임 사역자들이 생계를 위해서 사역지를 떠나 생업전선으로 간 것입니다. 이것을 단순히 돈의 문제나 생존의 문제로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일 절에 느헤미야가 꾸짖습니다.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습니다. 십일조와 헌물이 끊겼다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의 삶의 우선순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밀려났다라는 증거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바빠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버림바 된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즉시 레위 사람들을 다시 불러 모아 제자리에 세웁니다. 그리고 다시 온 유다가 십일조를 가져오게 하여 곳간을 채웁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회복이자 신앙 고백의 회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혹시 분주함 때문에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예배의 자리가 버림받되지는 않았습니까? 새벽을 깨우는 이 자리가 바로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예배가 살아야 인생이 삽니다. 예배의 자리를 제자리에 돌려 놓으십시오. 이 모든 개혁을 단행하며 느헤미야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느헤미야가 드리는 이 기도는 자신의 공로를 자랑하는 교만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 사람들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사람들은 금방 변질되고 맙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나의 이 중심을 알아주십시오 라는 외로운 지도자의 절규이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호소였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새롭게 개혁을 하려고 하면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세상과 다르게 살려고 하면 외롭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도 오해를 받기 쉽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사람의 칭찬이 아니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새벽에 흘린 눈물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죄와 싸우며 몸부림친 그 선한 일을 결코 지우지 않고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은 우리에게 개혁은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매일의 싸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의 성전에서 타협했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어 던지십시오. 그리고 소홀했던 예배와 헌신의 자리를 다시 제자리에 세우십시오. 우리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참된 느헤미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여 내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라고 부르짖는 은혜의 새벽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전이어야 할 제 마음에 세상의 욕심과 타협이라는 도비야를 드리고 살았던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내 마음을 정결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무너진 헌신의 자리를 다시 세우고 물질과 마음을 다해 주님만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중심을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죄와 타협을 끊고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소서. 형식적인 신앙을 버리고 예배와 헌신을 회복하게 하소서. 한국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능력을 갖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